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피의자 아니면 피고인 신분으로 만나시는 분들이 일반인들도 많고 공무원인 분들도 많고
그쵸. 그쵸.
음,
군인분들도 많고 막 그렇잖아요.
어, 맞아요.
예, 다양하잖아요. 워낙 다양한 사건들을 많이 하니까.
맞아요. 어,
근데 처벌받으시는 분이 공무원이나 군인 같은 경우에는 처벌받고 난 이후에 또 다른 절차가 하나 남아있잖아요.
징계?
그렇죠. 징계. 예, 이 징계라는 절차가 하나 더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형사처벌은 형사처벌대로 받고 그 처벌을 기초로 해서 내부적으로 징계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런 공무원이나 공무원, 군인 이런 신분에 있는 사람들은 처벌도 처벌이지만 나중 절차를 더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맞아요.
왜냐면 중징계를 받게 되면 장기 안 되고 아니면 잘릴 수도 있고, 왜냐면 자기 밥벌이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처벌보다 오히려 거기 더 집중을 해서 큰일 났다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음, 맞아요. 음, 맞아, 맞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군인 징계 절차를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제가 직접 수행했던 사례를 한번 설명드리려고 오늘 영상 한번 촬영해 보게 됐습니다.
어, 음, 음, 네,
어, 징계하면 이제 징계에도 경중이 있을 거 아니에요. 중징계, 경징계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래서 좀 설명드리면 일단 중징계로는 파면, 해임, 그리고 강등, 정직까지 요 네 개가 이제 중징계로 분류되고, 경징계로는 감봉, 근신, 견책, 예, 요렇게 나눠지는데, 중징계, 경징계를 나누는 가장 큰 기준이 결국 중징계를 받게 되면 중징계 중에 제일 낮은 게 정직이지만 정직 받게 되면 나중에 현역 복무 적합심사를 받게 돼 있어요.
어, 아, 어, 괜찮아요.
그러니까 장기 못 한다는 거예요.
아, 아,
중징계 받으면 끝이에요, 끝. 예, 예, 예.
말뚝 못 박아요?
안 된대요. 예,
헐.
어, 어, 어,
장기에서 다 탈락시킨대요. 감봉까지 괜찮아. 근데 넘어가서 실제 정직까지 받게 되면 끝이구나. 이제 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군인으로 해서 징계 절차에 도움 받으러 오시는 분들 보면 전부 경징계 쪽으로 좀 어떻게 할 수 없냐, 약간 이런 식으로 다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예. 그리고 워낙 요즘에 사건이 많으니까 많이 발생하는 사건이 재산범죄에서는 사기, 그거 이외에 또 다른 범죄가 뭐 있죠?
음. 살인?
성범죄?
그렇죠. 살인은 많이 <laughs> 기사만 보니까는 우리나라 뭐 살인 왕국인 줄 알아.
아니, 어디 고담에서 왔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고담시티에서.
아, 아니, 너무 많아요.
예. 좀 많이 발생할 수 있는 범죄가 진짜 성범죄도 진짜 많거든요.
음,
그래서 성 관련 비위 관련해서도 징계 양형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기준을 이제 군인에 비춰서 한번 설명드리면, 추행에는 어떤 추행이 있죠?
강제추행.
강제추행. 그 일반 이제 형법상 강제추행이 있는 반면에 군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군형법상 그냥 추행이라는 범죄가 있어요. 형법상 강제추행은 폭행 협박을 수반한 추행인데, 군형법상 추행은 그런 폭행이나 협박을 수반하지 않은 추행이에요. 이 두 개가 나눠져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징계도 좀 달리 돼 있어요.
아,
그래서 일반적으로 폭행 협박이 수반되는 그 강제추행 같은 경우에는 가중사유, 기본사유, 강경사유로 이렇게 나눠서 가중은 파면 해임까지, 그리고 기본은 강등, 그리고 감경도 정직에서 감봉.
어,
그러니까 강경 들어가봤자 정직 받으면은 이 사람은 중징계니까 장기
그렇지. 중징계네.
음,
안 되는 거예요.
어,
예, 그만큼 세게 돼 있고, 아까 제가 말한 단순 추행, 그 추행은 가중이 파면 강등, 그리고 기본이 정직 감봉.
어디 어떻게 보면 낮아졌죠. 그리고 감경 사유 가면 감봉경책, 감, 강경 사유까지 들어가 버리면 결국 경징계로 빠져가지고 이제 좀 탈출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그런 범죄이긴 하거든요.
아, 음,
제가 맡은 의뢰인은 공중밀집장소 추행 범죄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으신 분이었는데, 공밀추 같은 경우에는 이게 폭행 협박이 수반이 되는 범죄인가요?
예. 아니요?
아니죠.
예, 어,
그게 뒤에서 접촉해서 추행을 하면 성립되는 범죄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 공밀추 같은 경우에는 강제추행, 추행, 공밀추 이렇게 나눠서 징계 양정이 안 돼 있거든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징계위원들이 보고 어 이거 그냥 강제추행으로 해서 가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선택해서 <laughs> 가버리면 잘못된 징계 양정 때문에 진짜 장기가 안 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 어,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제가 법리 검토를 해가지고 실제 이 공밀추도 추행처럼 폭행 협박이 수반 안 되니까 추행에 준해서 낮은 단계로 너희들이 검토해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의견서를 써냈거든요.
어, 음, 어, 어,
오, 맞는 말인 것 같네요.
예, 맞죠. 예, 그런 식으로 갔는데 통상적으로 이 군인 징계 절차에 가면 재판처럼 되어 있어요. 실질적으로 뭐 가중 강경 사유 이런 걸 뭐 주장을 잘 해야 되긴 하지만 제가 이 맡은 사건에서는 강경 쪽으로 주장을 해서 이분은 경징계 중에서 근신으로, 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기자를 근신에 처한다, 이렇게 해서 딱 끝났어요.
어, 징계로 끝났네.
예. 보통은 이제 징계에서 변호사 선임을 그렇게 많이는 하진 않는데 이분도 자기가 속한 그 군대 내의 징계 절차가 엄청 빡시다고 해가지고 도와달라고 해서 제가 도와줬는데 진짜 낮은 경징계 중에서도 근신이면 뭐죠?
음,
두 번째죠. 견책당 근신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좀 잘 끝난 그런 케이스가 있거든요.
음,
실제 징계 절차 갔을 때 무조건 다 중징계로 빠져가지고 잘못된 쪽으로 가진 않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시면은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자기 신분을 좀 지킬 수 있는 여지가 있는지 한번 검토를 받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어, 어, 예,
네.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중요한 절차네요.
그렇죠. 더 크니까.
형사처벌이야 뭐 막말로 벌금이나 집행유예 나오면은 사실 뭐 내 인생에 별로 상관도 없는데 이건 직장을 잃게 되는 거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뭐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형사 사건도 많이 하고 의료 사건도 많이 하고 민사도 하고 가사도 다 하지만 좀 특수한 절차죠. 군인 징계 그리고 공무원 징계 이런 징계 절차 다 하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예, 잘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징계 씨.
예, 징계, 예, 징계, 징계 마스터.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